안녕하세요. 절대갑티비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최근의 시장을 딱 한 문장으로 이야기를 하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위험에 노출된 시장이다. 아, 스태그플레이션에 노출된 시장이다. 물가, 환율, 금리 이 세 개가 고점에 있는 삼고 현상이 뚜렷한 시장이다. 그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어요. 자, 이런 시장에서 강남의 신고가, 예, 일기 신도시 뭐 재건축 가능한 지역, 가능한 아파트에서의 어떤 신고가, 뭐 또는 그게 또 재건축이 또 다른 지역으로 번져서 또 신고가, 굉장히 그 위험한 신고가라는 거죠. 굉장히 위험한 신고가이다. 자, 지금 우리, 지금 우리에게 닥치고 있는 이 삼고 현상은 그 예전의 삼고 현상과 틀리다. 예, 스태그플레이션에 가까운 삼고 현상이다. 자, 그것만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얘기는 어, 전세에 관한 문제니까, 자, 일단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전세에 관한 이야기니까 이야기를 들어가 보시죠. 자, 지금 음, 대체적으로 보면은 음, 전세 대출이 감소가 됐어요. 어, 은행권에서 어, 전세 대출이 감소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세 가격은 올라가는데 전세 대출을 못 받는 거예요. 이자가 올라갔기 때문에. 예, 어차피 그 전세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얼마나 전, 전세 대출을 받는 것은 사람에 따라 틀리겠지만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은 전세 대출을 받아요. 심지어는 뭐 팔십 퍼센트까지 받는 예, 젊은 분들도 많고. 자, 그러니까 시장에서 어, 전세 대출이 감소하고 있다. 자, 그러면 전세 대출이 은행에서 안 나간다는 얘기는 전세 물량이 소화가 어렵다라는 얘기예요. 자, 소화가 어렵다는 얘기는 역전세가 생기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어, 뭐 서울의 전세난이 모자른다고 하지만 예를 들어서 사억 하던 게 팔억이 됐다고 하면, 자, 예전에 금리가 떴으면 받을 수 있었는데 금리가 두 배로 올랐잖아요. 자, 그러니까 그 사억에서 팔억으로 다시 에, 재계약을, 갱신계약을 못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사람은 나가야 되겠죠. 나가서 빌라를 얻거나 아니면 외곽으로 나가거나, 주거의 질에서 하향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현상으로 인해서, 자, 지금 시장은 어쨌든 위험에 노출, 노출된 시장이고, 어, 지방, 경기도 외곽은 이미 역전세가 나타나고 있어요. 어, 저희, 어, 세종만 해도 어, 삼억 이상짜리 전세가 나가는 게 버거워요. 뭐 사억은 굉장히 버거우고, 어, 지방이라 그런지. 그게 뭐냐면 이제 사억 이상 대출을 받고 이제 전세로 살기에는 이 금리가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아, 지방도 그렇고 경기도 외곽도 그렇고. 자, 서울은 너무 많이 오른 전세 가격에 밀려나가고, 자, 지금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중에 대통령 공약, 인수위 공약, 말 그대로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는 공약에 신고가로 아파트를 사고 있다. 자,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그건 고점에 집을 사는 거예요. 고점에 집을 사는 거다. 좀 부동산 하시는 분들, 그리고 금융시장을 잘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내 집 마련을 해야 되시는 분들, 그리고 전세 대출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 지금 어떤 지금, 지금 미국에서 일어나는 연준의 어떤 금리 인상, 자, 그걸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와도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자, 그걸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예, 반드시 이해를 하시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금리가, 기준금리가 얼마까지 올라갈 것인가를 충분히 예상을 하고 대출 계획, 전세 대출 계획을 짜셔야 돼요. 안 그러면, 안 그러면 대출 이자가 감당할 수 없어서 나중에 다시 이사 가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여러분, 그 전세를 살았는데 다시 이사 가게 되면 뭐 그, 그것에 수반되는 뭐, 어, 경제적 손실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리고 막상 또 이사 가려고 할 때 또 굉장히 정신적인 멘붕이 올 수 있거든요. 자, 그런 상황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된다. 지금 굉장히, 어, 세계 경제와 어떤 금리 인상 스케줄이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자, 요즘 최근에 그 주식시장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어, 정말 반등을, 반등다운 반등을 못하고 있어요. 뭐 아주 그, 아주 짧은 구간에서의 그 어떤 기술적 반등, dead cat bouncing 같은, 어, 반등만 주고 어느 정도 오르면 또 지수가 못 올라가는 그런 시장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런 시장의 원인이 뭐냐면 지금 이제 미국이 오월 달에 빅 스텝 영 점 오 포인트, 오늘 밤 이제 영 점 오 포인트 정도 이제 올린다고 하잖아요. 뭐 그건 거의 기정 확실하, 기정사실화 된 거고. 자, 지금 시장이 염려하는 것은 유월 달에 시장에 눈이 가 있는 거예요. 자, 유월 달에는 미국이 자이언트 스텝을 한다는 거야. 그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이 구십팔 퍼센트라는 거예요. 구십팔 퍼센트. 자, 미국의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포인트 올릴 때가 빅 스텝이고, 어, 영 점 칠오 포인트 올릴 때가 자이언트 스텝인데, 자, 유월 달에는 영 점 칠오를 올린다는 거예요, 지금. 자, 미국이 기준금리를 한번 올려서 지금 영 점 오공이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이번 달에 영 점 오를 올리면 일 점 영이 되는 거예요. 일 점 영. 그리고 다음 달 유월 달에 자이언트 스텝으로 올리면 일 점 칠오가 된다는 거예요. 자, 미국은 지금, 음, 금리 폭동을 눈앞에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 미국이 올리면 당연히 우리나라도 올려야 되겠죠. 자, 현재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일 점 오 포인트. 자, 미국이 이번 달에 올리면 일 점 영 포인트, 그 다음에 다음 달에 올리면 일 점 칠오, 뭐 자이언트 스텝으로 올리면 일 점 칠오고 빅 스텝으로 올리면 일 점 오니까 어, 다음 달 되면 벌써 이미 이 자, 빅 스텝으로 가도 미국과 우리나라 금리는 똑같아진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예, 미국의 국채 금리와 우리나라의 금리가, 어, 국채 금리와 똑같아지면 외국인들이 어, 어느 나라 국채를 사겠어요? 당연히 미국의 국채를 사겠죠. 안전한 달러를 사겠죠. 자, 그렇게 해서, 예, 우리나라는 환율이 하락하고 물가는 폭등하고, 자, 그리고 금리는 다시 올려야 되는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지금. 자, 우리는 지금 이렇게 금리 폭등 시기에 있다는 거야. 어, 그런데 지금, 어, 대통령의 공약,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는 공약에, 그리고 언제 재건축이 될지도 모르는 공약에 모두 불나방처럼 신고가를 향해 달리고 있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정신들 차리셔야 돼요. 자, 한미 금리가 역전 가능성이 있다고 그래요. 만약에 미국이 유월 달에 자이언트 스텝을 한다고 하면 미국 금리가 일 점 칠오가 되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일 점 오예요. 일 점 오. 자, 일 점 오가 되면 벌써 미국의 금리가 영 점 이오 포인트 앞서게 되겠죠. 한미 기준금리가 역전된다. 자, 그러면 미국의 달러, 미국 주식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매도를 할 것이고 그 돈들이 미국으로 빠져나갈 것이고 환율은 하락할 것이다. 원화 가치는 아, 하락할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런 아주 상황이 왔다. 자, 이게 오, 이 유월 달만의 상황이 아니고 지금 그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세계 공급망이 깨지면서 물가가 급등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금리를 올리는 추세라는 거야. 우리가 전혀 경험하지 못한 세계화의 공급망이 깨진 시기를 우리는 지금 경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 이게, 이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게 중요한 내용. 자, 이, 이것은, 어, 어떤 그 금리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 금리의 영향은 주택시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 주택시장에 전세 대출에 영향을 주고, 전세 충격이 온다면 역전세가 생기고 매매 가격은 하락할 수밖에 없다. 자, 그렇게 연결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벌써 오월 금리가 오월에 금리 인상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미국이 지금, 어, 자이언트 스텝으로 간다고 하면 우리도 똑같이 최소한 똑같이는 맞춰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일 점 칠오는 맞춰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도 영 점 이오는 오월 달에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아? 그리고 우리는 미국보다 선제적으로 올려야 돼요. 아까도 말했듯이 미국 금리와 우리나라 금리가 같으면 미국으로 돈이 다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도 오월 달에 또 올리게 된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일 점 이오일 때 에, 그 주담보대출 금리가 연말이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얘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팔 퍼센트는 거의 기정사실화 된다는 얘기죠. 자, 우리는 이제 오월, 칠월, 팔월, 시월 연이어 열리는데 결국은, 어, 금리를 계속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세계 경제가 돌아가는 거 보-, 보면은, 예, 인플레이션이 거의 팔 퍼센트 이상 나니까 자, 팔 퍼센트 이상 물가 폭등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미국도 금리를 계속 올릴 수밖에 없고 우리도 이렇게 계속 올릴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지금 전세 대출을 어, 삼 점 오, 삼 점 팔 정도 받잖아요. 그러면 이제 칠 퍼센트대 전세 대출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전세 사억에 살았는데 전세가 육억이 됐어요. 그러면 육억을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받는다는 거는 전세가 사억이 아니라 십억 이상이 된 거예요. 십억 이상. 자, 감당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주거의 대이동이 일어나는 거고 주거의 하향화가 뚜렷하게 나타날 거라는 거예요. 전세 시장은 지금 보면 금리가 이미 폭등했잖아요. 이제 두 배가 거의 올랐잖아요. 지금 예, 예전에 비해서. 자, 그래서 지금 사실 전세 대출 수요가 감소됐어요. 요즘에 보험사 제이 금융권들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 마케팅을 하는데 요즘 매매가 안 되잖아요. 아파트에서 매매가 안 되니까 매매 대출이 안 이루어지고 있어. 그리고 전세 대출도 잘 안 이루어지고 있어. 전세 가격이 폭등하니까 월세로 살아버리는 거야, 사람들이. 예? 자, 이 같은 추세가 이어지니까 전세가 월세가 되는 거야. 금리, 에, 금리가 폭등하니까 그 이자를 받아서 대출 받는 것보다는 월세가 더 싸더라. 반전세가 싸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어, 지금 월세 시장이 월세가 가속화되고 있고, 그 다음에 서울 도심에 살던 사람들이 전세 가격이 폭등하니까 수도권 외곽 지역으로 이사 가더라는 거예요. 그런 임차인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월세 사는 분들, 수도권 외곽으로 가시는 분들. 수도권 외곽은 이제, 에, 물량이 좀 있고 가격이 싸거든요. 자, 이게 전문가들이 이제 올해 그 집값의 폭등의 원인을 뭐로 봤냐면, 에, 서울의 입주 물량이, 에, 반 정도 급감을 하거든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경기도 외곽 쪽은 아직 물량이 있고. 자, 그래서, 어, 서울의 그 마-, 매물을 보니까, 그 아실 통계를 보니까 전세 매물이 삼 개월 전보다 어, 십삼 점 오 퍼센트 감소했다. 자, 그리고 전월세 매물은 같은 기간 십사 점 팔 퍼센트 줄었고, 전국에서, 어, 가장 많은 하락세를 보여줬다고 해요. 서울의 경우에. 자, 성북구는 한 삼십팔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광진구는 이십팔 퍼센트, 노원구 이십오 퍼센트, 송파구 이십삼 퍼센트, 강남구 십오 퍼센트, 서초구 육 점 오 퍼센트. 자, 이렇게 감소를 하니까 전세 가격이 폭등을 하고 집값은 폭등할 것이다. 자, 그게 이제 일반적인 부동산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시나리오인데, 자, 그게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은 그렇게 매, 전세 가격의 폭등이 매매가의 폭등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왜? 전세 올려진 전세 가격을 감당할 수 없으니까 외곽으로 나가더라는 거야. 그리고 전세로 살지 않고 월세로 살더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예, 현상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지금. 자, 결국은 전세 가격이 이렇게 되면 이제 폭등하는 게 어렵게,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결국은 전세 가격의 폭등에 의한 매매 가격의 폭등도 없다고 봐야 되겠죠. 부동산 전문가들의 말이 틀리다는 얘기예요. 자, 전세 시장이 지금 이제 삼중고를 겪고 있는데, 뜬한 가격을 감당하지 못하는 세입자들이 이 아파트에서 빌라로, 다세대 주택으로 주거 형태를 바꾸고 있어요. 자, 그리고 비교적 저렴한 외곽 지역으로 가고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주거의 질이 하향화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물가가 폭등하고 먹거리가 폭등하는데 에, 들어가는 비용이 많이 들 것이고, 뭐 전세대출 비용도 많이 들 것이고, 자, 그런데 사람들 뭐 소비할 여력도 없잖아요. 소비할 여력도 없고, 그런데 사람들이 여기서 집을 사고자 하는 의욕이 있으면 살 엄두도 못 내고 있는 거예요. 사실 그래가지고 지금 그 뭐 재건축이 좀 들썩거리는 지역만 빼고는 거래가 거의 안 돼요. 호가는 높고, 호가는 높고 당연히, 예? 그러나 거래가 전혀 안 된다. 당연히 호가가 떨어지겠죠. 자, 이제 시간, 시간의 문제지 집값이 더 떨어지는 것은 시간의 문제예요. 시간의 문제. 뭐 금융 환경이라든지 그다음에 어, 물가 폭등. 그러니까 요즘 임대차 삼 법이 별 의미가 없어요. 어, 사 년을 줘도 오히려 역효과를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임대차 삼 법은 빨리 폐지해야 되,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어, 지금 이제, 어, 갱신하는 사람들이 이, 뭐 갱신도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더 싼 전세를 찾아서 오히려 나가더라는 거예요. 기존에 갱신을 하면 오 퍼센트만 올려주면 되는데 그것도 비싸다고 더 싼 전세로 나가더라. 그런 상황까지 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금리 폭등으로 인해서 지금 수입의 물가지수가 삼십오 퍼센트 올랐대요. 자, 이 얘기는 이제 먹고 살 돈도 없는 거예요. 먹고 살 돈도. 어? 자, 그러니까 전세 대출을 늘릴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고가의 그 전세 아파트가 잘 나가질 않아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역전세가 발생한다. 자, 역전세가 발생하면 결국 매매가격 하락으로 발-, 연결될 수밖에 없어요. 벌써, 어, 경기도 외곽에 뭐 신도시들 있잖아요. 뭐 검단 같은데, 인천 같은데. 자, 그런 지역들의 시-, 입주 아파트들이 이 전세가 잘 안 나가요, 지금. 자, 근데 결국은 이제 서울 도심에서 밀려나가신 분들이 그쪽으로 가겠죠. 전세 가격이 떨어지니까, 싸니까. 자, 그렇게 밀려나가면서 전세 가격은 안정화될 가능성이 있어요. 안정화되면서 문제는 이제 전세가 안 빠지는 곳은, 에, 역전세가 생기겠죠. 자, 그럼 다주택자들은, 에, 급매물로 내, 내놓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에, 고분양가 아파트들이 이제 점점 미분양이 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미계약이 나고 있다. 송도에서. 금리가 올라가니까, 음? 구억 이상 아파트는 중도금 대출이 부담스럽고 잔금 대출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자, 그런 효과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금리 폭등의 나비 효과는 시작되었다. 그게 전세시장에 나타나고 있고, 어, 분양시장에도 나타날 것이고, 결국은 역전세 현상이 일어나고, 자, 그러면서 집값은, 에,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절대갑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